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 킹가요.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, 기훈이가 여자에 대해서 또 저에 대해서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여자를 조금 더 알게 하고 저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오늘은 생리대를 사오라고 해보겠습니다. 기훈이는 게임을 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 생리대 좀 사오라고 부탁 아닌 협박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. 깨비야, 나가서 생리대 좀 사와. 멍군아, 생리대 사와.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기훈! 니 뭐해?
나 배그 중.
내 봐봐.
왜? 나 게임 해야 돼.
이거 빼고
뭐야? 아니 왜 이거 안 소리 들어야 돼?
끄라고.
왜? 니나 꺼져.
빨리 빨리 꺼.
아 왜? 또 카메라 왜 들고 있는데? 니 요즘 유튜브 중독됐나? 어떡하는 거야 도대체.
근데
아 왜? 아 왜? 왜?
지금 가가지고 생리대 좀 사와.
니 그거를 내가 왜 사와야 되노?
니 저번에 내가 생리대 갖다 달라 하니까 강아지 기저귀 갖다 줬지. 니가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.
니 잘 알아.
빨리.
니 떡볶이를 제일 좋아하고 귀엽잖아.
그거밖에 모르잖아. 더 알게 해주겠어.
내가 왜 사야 돼?
니가 내 남편이니까 해줄 수 있잖아.
할 수는 있지.
그러니까 사오라고 이 말이지.
안 가면 어떡할 건데?
안 가면 니 집에 나가는 게 못 들어오지.
뭐 사오면 되는데 생리대?
큰 거, 오버나이트. 귀찮아?
아니 가면 되지.
기야!
어?
오버나이트 사와야 된다.
응.
다른 건 있으니까 꼭 오버나이트 사야 된디.
응. 갔다 올게.
이상한 거 사오지 마리.
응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 킹기훈. 생리대 사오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. 가정의 삶이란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편의점까지 존나 먼데. 요즘 뮤비 찍었잖아요, 여러분들. 자주 가던 그 술집에 혼자 널 생각하며. 아 근데 내가 이 생리대를 왜 사야 되는 거야 도대체? 생리대를 살 거습니다. 어? GS25. 아 좀 부끄러운데 이거. 혹시 생리대가 어디 있나요? 제 와이프가 쓸 거라 가지고. 아 고맙습니다. 아 여기 있구나. 뭘 사야 되지? 요게 좀 까리한데. 생리대 뭐 그 대자로 사오라 하던데.
요거면 될 것 같아요. 날개요?
날개형이요?
네.
이거 맞나? 몇 개를 사야 되는지 말 안 주지? 사실 여기 근데 생리대 다크나이트인가 무슨 그거 사오라던데. 그게 혹시 뭔가요? 아 오버나이트 이건가? 저분이 추천해 주신 것 같은데. 오버나이트 이건가?
내가 사니까 상으로 맛있는 걸 사서 가야지. 렉스킹 먹어야지.
핫하드 1+1 행사 상품입니다.
아, 1+1이에요? 공짜로 두 개 더 주는 거예요? 그럼 남는 게 있나? 여기요. 생리대가 근데 이제 좀 남자들이 사실 좀 부끄럽다고 해야 되나? 뭔가 좀 이상하게 쳐다볼 것 같고, 내가 이제 또 나는 또 이게 몽타주가 좀 이러니까 뭔가 오해할 것 같고 사이가 좀 부끄럽네요. 아, 내가 여자를 모른다고? 나는 완전 여자를 잘하는 것 같은데. 요게 제일 까리한데. 내가 여자를 잘 모르나? 넌 아직 여자를 몰라. 하루 종일 네 생각에 떨다. 와, 저희 집이 경사가 가파릅니다. 칼로리 소모 완전 많이 되는구만. 아, 힘들어. 뭐하노 이거. 아씨. 어? 아, 우리 집 400, 아, 401호구나. 별거 아니라 뭐 생리대 사는 거. 하나 사왔어. 그거 맞지?
잘 사왔네? 부끄러웠어?
어.
두 개나 사왔냐?
그 1+1이라던데?
아, 고마워. 잘했어.
별거 아니던데?
잘했어, 잘했어.
다음번 이거 시키지 말겠어. 아, 더워.
내 거. 끝!
마무리를 좀 해야지. 해도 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잘 샀네요 하면서 이렇게 좀 해야지.
알았다. 가, 이제.
어디? 게임하러 가도 돼?
게임하러 가자. 응.
오케이.
여러분, 제가 기훈이한테 5년 만나면서 처음으로 생리대를 사오라고 했는데요. 남자들이라면 이제 또 오버나이트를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오버나이트를 딱 사왔네요. 착하게. 성공입니다. 여러분들도 남자친구나 남편한테 한 번씩 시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이런 여성용품이 필요할 때 없을 때 기훈이한테 또 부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3, 2, 1, jump!